누가 이기나요? 누가 이기나요? 누가 이기나요? 좋아! 너지?
TV.
내주잼.
우리 뚜아뚜지는 요즘에 공부보다 줄넘기를 더 열심히 합니다. <laughs>
아니, 공부도 열심히 한 거죠?
거짓말하지 마.
아니, 공부도 열심히 해. 무학습지하고 수학학습지하고 수학 기하고 많이 하거든요.
10일 정도 지켜봤을 때 공부보다 줄넘기를 더 열심히 하는 것 같아. 어? 그래서 오늘 주말을 맞아서 제대로 줄넘기를 한번 해봐.
저 눈도 가리고 줄넘기 할 수 있어요.
에? 굳이? 그건 좀 이따 해보자. <laughs> 눈 가리고 줄넘기를 왜 하지? 뚜지도 보면은 공부보다 줄넘기를 더 열심히 하는 것 같아요. 뚜아뚜지 이전 영상에서 줄넘기 있잖아. 기록이 뚜아는 23개, 뚜지는 5개였거든요. 근데 그 영상을 올리고 지금 일주일이 좀 더 지났죠? 근데 그 와중에 얘네들이 엄청 연습을 해서 지금 장난 아니에요.
근데 전 몇 개 했는지 알아요?
진짜. 에?
저 몇 개 했는지 알아요?
아, 그거는 직접 보여줘야죠. 잠깐만요. 한번 보여줘 볼게요. 자, 뚜지부터 한번 보여줘 볼까? 자, 준비. 시작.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오, 스물하나. <laughs> 아니, 뚜지는 이전에 5개밖에 못했었는데 21개, 무려 4배, 400% 상승했어요.
저 저번에
네.
저 오늘 31개 했어요.
네. 아, 진짜요? 그 이따가 31개 깨는 거 보여줄 수 있어요?
네.
근데 뚜아가 진짜 대박이에요. 뚜아 한번 볼까요?
100, 아까 100개 했어요.
시작! 1, 2, 3, 4, 5, 6, 7, 8, 9, 10, 11, 12, 15, 16, 17, 18, 19, 20, 아, 19. 아, 뭔가 좀 실수가 있었죠?
걸렸어.
다시 해볼게요.
이게 걸리는 소리.
시작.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9, 20, 91, 92, 93, 94, 95, 96, 97, 98, 99, 100, 1, 2, 3, 4, 5, 5. 105개. <laughs> 말도 안 돼. 뚜아야, 너 도대체 그동안 무슨 어떤 연습을 한 거야? 어? 아니, 23개가 최고 기록이었는데 100개 하고 안 힘들어?
나 한 번 다시 해볼게. 괜찮은데?
어? 괜찮아?
200개도, 근데 9살 되면 200개도 할 수 있을 것 같아.
어. 진짜? 아니, 예, 뚜지도 엄청 발전했어요.
나 여기 있어. 나 여기 있어. 근데 나는 2학년 되면은 40개는 할 것 같아.
예. 예. 진짜? 보여줘봐. 시작. 1, 2, 3, 4, 5, 6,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21, 22, 23, 24, 25, 26, 26개.
야!
오. 아니, 뛰는 게 뚜아보다 조금 무거워. 뚜아는 가볍게 통통통통 뛰는데,
근데 나는 어제 살살 뛰는 거 좀 연습했어.
연습했어? 아니, 그러니까 얘네들이 요즘에 공부도 열심히 하지만 학교 오면 무조건 줄넘기만 해요.
근데 살살 뛰더라고. 근데 이거 알아요?
그거 잠깐만. 그것도 우리 샀었지.
이거 알아요?
발로 하는, 어? 그거 사왔는데 나는 할 줄 모르겠던데 뚜아는 바로 하대.
나는 그냥 다 못해. 아, 걸렸어요.
이쪽으로 와서 가운데 와서 해야지. 해봐. 시작.
아, 이거 다 벗겨.
<laughs>
근데 나는 이거 못하겠어. 너무 어려워서. 나는 어제 이거 하다가 어려워서.
나도 못하겠더라고. 근데 얘는 잘하대. 어?
이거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는데?
우리 운동신경이, 어? 우리 집안에 운동신경이 좋은 사람이 없는데. <laughs> 대단해.
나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네.
누가 오래 하나 한번 해볼까?
응.
좋았어. 아이고, 내가 꼴등이야. 뭐야 이거. 방심했어.
수아가 1등!
다시 해보자.
수아가 1등이야.
다시 해보자.
근데 아직 확실한 건 없어.
어?
아빠 아직 확실한 건 없어. 아빠 그 정도밖에 못해?
아이,
5개도 못했어.
다시 해보자.
4개밖에. 그냥 하는 거 돼. 누가 이기나요? 누가 이기나요?
야!
누가 이기나요?
아, 동점이야.
아무튼 제가 꼴등입니다.
너네 그거 할 줄 안다며. 꼬마야, 꼬마야.
꼬마야! 꼬마야, 꼬마야, 꼬마야.
해보자. 꼬마야, 꼬마야, 뒤를 돌아라. 뭐 돌아서 돌아서.
자, 아, 잠깐만.
왜?
돌아서.
물어보러 가는 거야? 할머니한테? 뚜지가 할머니한테 노래를 배워왔어요. 한번 들려주세요.
꼬마야, 꼬마야, 뒤를 돌아라. 꼬마야, 꼬마야, 땅을 짚어라. 꼬마야, 꼬마야, 만세를 불러라. 꼬마야, 꼬마야, 잘 가거라.
좋았어. 그거 성공할 수 있는 사람. 진짜? 해보자. 너 근데 뒤에 이거 목걸이 왜 차고 다니는 거야? 너 이빨 빠진 거? 어?
보여드릴까요?
응. 왜 차고 다녀요? 너의 보물이에요?
네, 그렇 당연하죠. 제 보물이죠. 이거 베개 쓰게 나면
예쁜 이빨 나온대요?
이빨 요정이 쿠키 주고 간대요.
진짜요?
네.
아유, 쿠키는 아빠도 줄 수 있는데.
<laughs> 그 아빠가 줘.
<laughs> 알았어.
꼬마야, 꼬마야, 뒤를 돌아.
<laughs> 잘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우린 할 수 있다.
꼬마야, 꼬마야, 뒤를 돌아라. 꼬마야, 꼬마야, 땅을 짚어. 꼬마야, 꼬마야, 뒤를 돌아라. 꼬마야, 꼬마야, 땅을.
아이고, 너무 빨랐다.
<laughs> 이거 밖에 너무 더우니까 이따 집에서 할까 그러면?
그래.
해가 안 보인다.
그래. 꼬마야 꼬마야 뒤를 돌아라. 돌아서 돌아서 땅을 짚어라. 짚어서. 오, 땅 짚는 것까지 됐는데. 뚜지야 뚜지야 뒤를 돌아라. 돌아서. 아, <laughs> 너 너무 힘들게 뛰는 것 같아. 살짝 살짝 뛰어야 되는데. 뚜아야 뚜아야 뒤를 돌아라. 돌아서 돌아서 땅을 짚어라. 짚어서. 안 짚었는데? 땅을? <laughs> 땅을 안 짚었는데?
만세를 불러라.
아니야, 집수.
땅 짚었어요?
짚었잖아. 어.
어, 나 몰랐어. 아, 미안해. 다시.
만세 불러 가는 건데.
다시, 다시, 다시. 아, 미안해. 나 못 봤어.
못하니까.
아, 미안해. <laughs> 미안해. 이거,
야, 여기를 잡아, 여기.
이거 다 좀.
여기. 어.
시작. 뚜아야.
이제 몇 가지지?
시작. 뚜아야 뚜아야 뒤를 돌아라. 돌아서 돌아서 땅을 짚어라. 짚어서 짚어서 만세를 불러라. 뚜아야 뚜아야 잘 가거라. <laughs> 어, 잘했어 그래도. 자, 뚜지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뚜지야 뚜지야 뒤를 돌아라. 뚜지야. 왜?
아, 웃겨서 못하겠다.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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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일어나지 못하겠다. 일어나지 못하겠다.
그만.
뚜지야 뚜지야 뒤를 돌아라. 돌아서 돌아서. <laughs> 뭐야?
계속 놀았어.
<laughs> 왜 한 번만 돌면 되지 계속 돌아.
일어나.